안녕하세요. 팀오브포 이벤트 사 세대차이
각수인
강식 임영춘 박은서입니다.
하겠습니다.
네.
코치님 인증할 거 없죠?
인증 마지막이에요. 네, 들어가기 전에 무게 말해야 돼요, 무게. 스톱 갈게요.
화이팅!
자, 삼, 이, 일, 고!
강우식 일팔오.
아! 무게 말하세요.
해주세요. 한 번만.
아, 조용히 있어 그냥. 각수인 일공오.
일구오 강우식.
일구오씨에 한 번씩 무게.
좀 옆으로 와도 돼. 어, 코치님 시계 시계. 각수인 일일구.
우식이 화이팅! 우식아 과감하게.
강우식 일구.
다른 거 괜찮아. 상관없어. 이거 처음 측정하는 제 집도 해.
야. 아니 아니.
각수인 일일오.
시간 많아, 시간 많아.
아, 맞아.
아이!
강우식 일구공.
괜찮아 괜찮아.
쉬었다.
못 웃네.
너무 짧다. 길게. 길게.
사무식 일구.
지면 잘 눌러, 지면. 잡아! 아이!
아, 안 되네, 씨.
야, 시간 많아, 시간 많아. 이 무게까지만 성공한다 생각해.
유진이 발을 잘 올려. 잘 올려.
박수인 일이오!
유진 삼 가자. 이제 차분하게. 심호흡하고. 아, 시간 많아. 아직 누가 더 차분하게.
사무식 일구.
과감하게 들어, 과감하게. 잡아! 일어나!
아, 진짜 저걸 못 잡아.
박수인 일이공.
야, 수인아, 되겠다, 되겠다.
마지막 일 분. 시간 많아, 일 분 남았어.
사무식
아이.
한 번 더 할 수, 한 번 더 할 수 있어.
우리가 뛰다가 나 하면 바로 그냥 들어. 박수인 일이공. 셋. 넷. 다섯. 여섯.
나이스. 버텨, 버텨.
십오 초.
가봐.
박수인 일공. 야, 나와 머리 쏘.
오, 사,
우시가. 아.
박은서 이상호.
이거 앵글 좀 끝까지 가줘.
노홍분, 노홍분 시간 많으니까.
민영수 이상호.
어이. 아하, 좋아. 너무 가벼워.
박은서 이호호.
길게.
어이.
민영수 이 호.
아이. 십이 분. 육 분, 육 분씩.
이거 무조건 가.
시간 많아. 충분히 쉬어야 돼. 죄송합니다.
박은서 이우고.
오, 야, 잡았어. 그렇지, 나이스.
쉽다. 잘한 거다.
화이팅! 아이. 어이! 나이스! 어, 잡았다. 우선 카메라. 네.
박은서 이칠공.
바운스 화이팅!
김영수 이일구.
아, 예! 사십오 초.
박은서 이칠공.
빨리 빼줘, 빨리 빼줘.
김영수 이일구.
가자!
빠르게! 자신 있게!
야, 뭐야! 아! 야, 뭐야! 와, 저거! 오케이! 와! 야야야, 인증, 인증, 인증해야 돼, 인증. 인증해야 돼, 인증, 인증. 이거, 이거 실패 무게?
어, 어, 이거, 이거 실패 무게.
성공. 아, 이, 이, 백이십 실패 무게고요.
네, 이게 성공 무게.
일, 일, 아, 성공 무게. 오 파운드.
오, 십, 여기도 십,
우시가 요, 요 좀 들어줘.
십오, 그리고 여기 바 십오 킬로그램.
오케이. 십오 킬로그램 바.
네. 반대쪽 똑같고요.
반대쪽 이거 이 점 오 파운드 실패 무게.
오, 십, 십, 여기도 십,
여기서부터 오 파운드, 파운드, 십 점 십 파운드.
여기도 십오.
오케이.
오케이. 자.
바벨도 찍었지?
어.
실패 무게.
일단 이십, 이십 킬로그램 바벨.
실패 무게 이십 킬로그램 십,
이거 실패.
아까 그 오하고 이 점 오까지 했던 거.
이 점 오 이렇게 해요. 성공 무게
여기가, 여기서부터 성공 무게 이 점 오, 십 파운드,
이 점 오, 십, 십 파운드, 십 파운드, 십 파운드, 십 파운드, 이십오 파운드,
아니, 일이공이 벨트가 안 돼.
일, 백구십 합해서 여기. 반대편도 똑같습니다. 여기 실패 무게, 이거는 실패 무게고, 네.
실패 무게? 빼줘.
네, 십 파운드, 이 점 오, 십 파운드,
이 점 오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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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십, 여기 이십오,
그다음 바벨 이십 킬로그램.
바벨 이십 킬로그램 바벨 총 백구십 성공.
네.
스위치.
클린.
클린 이거 이명춘 성공 무게 사십오,
사십오 파운드.
십, 아이고, 십,
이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 바벨 십 파운드, 십
십,
십, 사십오,
파운드.
사십오, 사십오.
맞아.
오케이.
이거 이거 은서 성공한
일단 반대.
십.
십 파운드,
빼주세요.
십, 사십오, 사십오.
십 파운드, 사십오, 오케이.
이리고요.
은서 무게가
똑같아.
똑같아요.
똑같아요.
똑같아.
똑, 똑같아요.
이칠십,
어, 실패했잖아.
이백육십, 이백육십, 이백육십.
이백육십오 두 번, 두 개 성공했습니다.
끝.
오백, 오백삼십이.
예.
오백삼십.
끝. 끝난 거지.
응, 끝났어.
와, 딱 목표했다. 딱 목표했다.
영상,
어, 오케이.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영상, 영상 끌게요.